안녕하세요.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뉴카니발 십일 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예전에 타다 카니발이었죠. 저희가 십일 인승 카니발을 매입을 해서 구 인승 변경까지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에 대해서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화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검정색이라서 조금 실기스 같은 게 있는 게 조금씩 보이긴 합니다. 앞쪽에 보면 타이어 휠 기스는 거의 없고요. 휀다 쪽은 깨끗한 편이긴 한데 자세히 보시면 조금 실기스 같은 게 조금씩 있어요. 운전석 문짝 보시면 여기 돌팀 조그만 거 하나 있고요. 여기 뒤에는 좀 선명하게 실기스가 하나 있네요. 보이실 것 같네요. 네. 뒤쪽 휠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인데 이렇게 조금씩 끝쪽에 마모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살짝 기스가 있어요. 뒤 휀다는 전체적으로 좀 깨끗한 편이고요. 뒷범퍼도 검정색이라 좀 깔끔한 편입니다. 뒷트렁크도 깨끗하고 조수석 뒤쪽 지금 먼지가 조금 차에 묻어있는 상태라서 감안을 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휠도 뒤쪽은 깨끗해요. 조수석 뒤쪽 휠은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아, 여기 조수석 뒷문 쪽 슬라이딩 도어 쪽에 보면 여기 좀 돌팀이 조금 있어요. 돌팀 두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전면 유리라든가 라이트라든가 안개등 이런 데 다 깨끗한 편이고요. 운전석 휠도 이렇게 조금 기스가 있습니다. 아, 검정색 카니발 시운전 테스트 및 락을 풀러 나왔습니다. 락 백십 킬로미터 락을 풀러 나왔습니다. 이 차량 구조 변경 신청을 했고요. 구 인승 이 열 시트, 삼 열 시트, 사 열 시트까지 거의 구 인승 시트로 다 바꿀 예정입니다. 운전석 뒤에는 구 인승 시트로 교체를 할 거고요. 조수석 뒤쪽은 구 인승 시트가 베이지 시트밖에 없어서 팔걸이를, 팔걸이만 추가 작업을 할 거예요. 왼쪽에 있는 팔걸이 안쪽 통로 부분에. 그리고 삼 열 부분 구 인승 시트로 교체를 할 거고, 그래서 지금 사 열 시트만 교체가 된 상태고요. 운전석 뒤쪽 이 열, 삼 열이 없어요. 지금 조수석 뒤에는 팔걸이 아직 작업을 안 했고, 그 뒤에 사 열, 삼 열 시트도 구인승으로 변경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그냥 일단은 구조 변경이 다 됐기 때문에 기아 자동차로 가서, 예, 락을 풀 생각입니다. 자, 구조 변경을 하고 나서는 락을 푸시려고 하면 등록증과 이 튜닝 검사 증명서를 가져가셔야 돼요. 튜닝 검사 증명서가 없으면 기아 자동차 오토큐에서 락을 안 풀어줘요. 이 차량은 구인승으로 변경을 한 후에 판매 예정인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이제 판매 전에 이제 어떻게 정비를 하는지, 어떤 걸 점검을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기아자동차 서비스센터로 가는 길이고요. 주행 테스트는 충분히 했어요. 솔직히 많이 했어요. 이 차 뭐 이거 시트 교환하라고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이것도 많이 해놨고, 시트가 이제 그 업체에서 한 번에 와서 할 수가 없으니까 뭐 거의 한 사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작업 하-, 하나 작업하는 게 구인승 사 열 시트 변경하고 받아서 뭐 뭔가 이제 작업을 하는데 등록까지 하려면 한 사 일 정도 걸리고 있네요. 시트가 없어서 그런지 차가 굉장히 가벼워요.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잘못 왔네요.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 내비 제가 영상에 잠깐 남, 남겨드렸죠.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아틀란 에이아이라는 내비입니다. 그냥 이렇게 지금 꽂아놓으면 이렇게 파란색 불이 들어오고 내비가 이렇게 돼요. 홈 누르시거나 미러링 누르시거나 아니면 홈 눌러서 뭐 별표 누르시거나, 별표는 이제 설정을 해놓으면 됩니다. 그 나중에 설정하는 거는 그 설명서에 나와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고요. 자, 내비랑 라디오 쓰리 같이 중복돼서 나와요. 핸드폰을 미러링 연동을 해놓으면 조금 애매한 게 있더라고요.
전방,
그 사용을 해보니까 핸드폰 미러링은 문자나 카톡 오는 것들이 이 화면상에 다 떠버려요, 그냥. 그래서 혹시 이제 동승자가 있으시면 그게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
그래서 요거를 그냥 한, 이 가격은 한 십칠만 원 정도예요. 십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 정도 하는데, 얘는 좀 뭐 음성 인식이라든가 램이 좀 일 기가가 높아갖고 십칠만 원짜리입니다. 지금 이렇게 구벼, 구조 변경된 차량에다가는 다 꽂아 드릴 거예요. 이제 시간 날 때 짬짬이 구조 변경을 제가 탈 차처럼 구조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탈 차처럼. 저는 만약 이게 타면 미러링크 안 하고 그냥 요 내비를 꽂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샀고요. 고객님이 알려주셨죠. 네. 그리고 엔진오일이나 미션오일 저희가 이제 출고 전에 이제 정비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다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짧게나마. 이 차 뭐 하부에 타이어 소음도 없고요. 자체 소리 방지턱을 넘어도 없고, 볼 쪽에, 볼 조인트 쪽에 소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쇼바 쪽에도 소리가 없고, 부싱류에도 소리가 없는 것 같고요. 하체는 좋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통풍 시트가 다 돼요. 운전석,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있고, 자동문이죠. 내비게이션도 되죠. 네, 훌륭한 내비게이션 아틀란. 자, 핸들 유격 없습니다. 보통 어떤 차들은 주행 테스트 하다 보면 뒤 타이어가 편마모마 막 이런 게 있어갖고 뭐 우국우국이나 욱 소리나 뭐 이런 좀 하체 타이어 소음이 굉장히 많은 차들도 간혹 있어요. 그런 차였어요. 이 차가. 이 차가 소리가 좀 많이 났어요. 그래서 타이어를 네 짝을 다, 다 싹 바꿨습니다. 신품은 아니고요. 중고로 교환을 했지만 그래도 상태 훌륭한, 예, 타이어로 교환을 했다는 거 알아주시고. 자, 구인승 시트로 변경을 원하시는 분들이 좀 꽤 많으시고 문의도 많으신 것 같아요. 뭐 금액이 얼마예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런 문의들을 많이 주시는데, 지금 제가 구인승 변경을 몇 대를 했거든요. 의자를 풀로 바꿔서 이제 고객님들이 요청하셔서 해드렸던 건데, 제가 이제 그 스케줄 못 맞추니까 이제 제가 이제 직접 그냥 해놓고 팔아야겠다 이제 생각을 바꿔 먹은 거고요. 앞으로 네 대분밖에 남아있지가 않아요. 이 차 빼고 세 대분밖에 없더라고요. 사 열 시트는 가능해요. 사 열 시트 변경은 가능한데, 뭐 이제 제가 이제 또 뭐 딴 데 또 업체를 또 알아봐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이 열, 삼 열 시트를 구인승으로 해서 하는 업체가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업체가 지금 네 대분이 남았으니까 이거 빼고는 세 대분이 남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 이거 말고 다른 차는 지금 작업을 진행 중이에요. 지금 두 대가 동시에 작업 진행 중이고, 그렇게 빼면 두 대분이 남은 거죠. 두 대분. 그 뒤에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의자를 절단해서 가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구인승으로 승인만 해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뭐 리무진 시트로 변경을 하시든 뭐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네. 근데 구인승 차처럼 이렇게 시트를 바꾸는 거는 총 네 대분밖에 없다는 거 알아셔야 되고, 뭐 그 업체에서도 구해보긴 한다고 하는데요. 또 구하는 게 좀 쉽지 않은가 봐요. 그 뭐 리무진 업체에서 의자가 좀 나와야 되는데 그 풀로 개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던 거 거의 다 소진을 한 상태고, 그 업자분이 저한테만 판 건 아니기 때문에. 주행 테스트에는 그냥 합격. 네. 지금 시트의 전체적인 사진입니다. 다 떼놨죠. 맨 뒤에 사 열은 구인승 시트로 변경이 됐고요. 지금 보이시는 곳이 삼 열 시트 부분, 요게 이 열 시트 부분입니다. 이제 구인승 시트를 주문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떼놓은 상태로 백십 킬로미터 락을 풀러 기아자동차에 가고 있습니다. 주행 테스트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조 변경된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inking은 구인승 시트로 저희가 지금 삼 점씩 벨트로 다 변경이 된 상태고요. 자, 팔걸이 부분 같은 경우 보면 이렇게 딱딱 걸고 이렇게 올리시면 고정이 되는, 전체적으로 다 구 인승 시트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이게 구 인승 시트가 조금 커요. 넓어요. 여기가 간격이 좀 넓고, 십일 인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셔, 이 안쪽까지 나와야 되는데 간격이 좀 좁아졌죠. 저 앞에 것도 구 인승 의자를 십일 인승 시트에다 이렇게 앉혀놓은 상태예요. 지금 조수석 뒤쪽에 있는 의자 저거는 팔걸이만 저희가 이제 튜닝을 한 겁니다. 이거는 베이지 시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따로 구 인승 시트를 구하지 못했어요. 자, 이 열까지는 이렇게 팔걸이가 양쪽에 있어요. 이 열은 있고 삼 열은 저쪽 컵홀더 안쪽에 보시면 팔걸이를 저쪽으로 아마 대용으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구 인승 시트도 저렇게 생겨 있어요. 구 인승 시트를 똑같이 바꿔놓은 거니까 구조 변경까지 limit까지 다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All New 카니발과 더 뉴 카니발의 제일 좀 틀린 거죠. 이 슬라이딩 도어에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예전에 All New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겨서 여는 방식이고, 얘는 눌러서 여는 방식입니다. 얘도 당겨도 작업은 됩니다. 팔걸이가 네, 양쪽에 이렇게 다 있고 구 인승 시트로 완전히 변경을 해놨습니다. 백십 킬로미터까지 limit을 다 풀어놨기 때문에 고속도로 달리셔도 예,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자, 앞좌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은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박스가 하나가 있는데요. 저 박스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운전석 타기 전에 주유구 버튼과 브이디씨 밝기 조절 장치 버튼이 있고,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주행 저희가 처음에 매입해 오실 때는 팔만 팔천에 매입을 해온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 이래저래 이래저래 하다 보니 팔만 구천까지 지금 올라갔네요. 네, 구만이 돼버렸네요. 에어컨 정말 잘 나오고요. 여기까지 오면서 많이 틀어갖고 왔고요. 뒤쪽 공조장치 변경하는 데는 저쪽 조수석 뒷열 앞쪽에 이렇게 있고요. 앞쪽에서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 뒤쪽 리어 버튼을 이용해서 뒤쪽 공조장치를 조정을 할 수가 있고, 이건 앞쪽 공조장치입니다. 얘는 선루프가 없는 대신 뒤쪽에 이제 승객들을 확인할 수 있는 후사경이 있습니다. 후사경. 하이패스 룸미러 돼 있고요. 전동 접이식 백밀러랑 그리고 조절장치, 그리고 뒤에 이제 아이들이 탔을 때 창문을 못 열게 하는 장치들도 있고, 예, 오토 윈도우가 있고요. 저쪽도 잠금 장치가 열고, 열고 닫는, 조수석 쪽에도 열고 닫는 잠금 장치가 있네요. 크루즈 컨트롤은 됩니다. 크루즈, 크루즈 기능은 되고요. 잘 돼요. 뭐 제가 이제 탁송 다니면서 많이 사용을 해봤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limit을 풀어놨기 때문에 백십 킬로미터 이상 달릴 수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가 돼 있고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 저렇게 파랗게 빛나는 게 있죠. 파랗게 빛나는 게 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습니다. 요 미러링크 요걸 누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아틀란 내비가 이렇게 쭉 켜집니다. 이렇게 파란색 되면 이제 동기화가 됐다는 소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목적지를 이렇게 뭐 영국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치시면 목적지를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통합 검색, 최근 목적지, 즐겨찾기, 주소 검색, 요런, 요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앞좌석 에코 버튼, 에코 버튼을 다 이제 저희가 구해냈, 구해놨습니다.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 조석도 열선 통풍, 그리고 파킹, 이거 전자 파킹 센서예요. 앞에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내비까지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요 내비, 저 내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뒤에 있는 게 그 내비 박스예요. 제가 이 차 구인승 구변하신 차들 구입하신 분들께는 내비를 제가 무상으로 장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상 장착. 이 차량 실내 상태 뒤에 구조, 구인승 이제 운전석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맨 뒤에는 저희가 sinking이기 때문에 지금 내려놨었죠. 예, walk-in 스위치 있네요. 조수석 쪽에. 그 조수석 뒤에 구인승 의자로 변경을 해놓진 않고 팔걸이만 튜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저쪽 뒤에 맨 뒤에 건 구인승 의자로 바꿔놨어요. 두 개를. 그리고 하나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구인승 변경하신 분들이 꽤 많아서 제가 일부러 작업을 했습니다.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이것도 한 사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하단에 보면 저 마감재 같은 경우는 어, 좀 저렴하게 문의를 주신 분들은 저렇게 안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자른 상태로 파이프 상태, 예전에 저 영상 보면 파이프 자른 상태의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 영상을 제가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이런 모습으로 그냥 의자가 두 개가 요쪽 운전석 이 열, 삼 열은 그렇게 붙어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다른 거 뒤쪽에는 큰 건 없고요. 뒤쪽 이 열 열선 시트는 됩니다. 이 차량이. 예, 구인승 열선이 되기, 구인승 칠, 뭐 십일 인승도 열선이 되고 구인승도 열선이 되고, 그리고 이제 저 빠른 충전기, 예, 유에스비 충전기가 저렇게 돼 있고요. 원래 여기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차량 그 옵션까지는 없어요. 밑에 이제 수납 공간 있고요. 그리고 후석 컵홀더, 후석 컵홀더는 문에도 이렇게 병을 넣을 수 있는 게 있고, 저쪽 조수석 뒤쪽에도 벽을 넣을 수 있는 게 있고, 삼 열은 컵홀더가 이렇게 있어요. 당연히 충전 단자도 저렇게 하나 있죠. 한쪽에만 있습니다. 이쪽 조수석 뒤쪽에만 있고, 잘 보이시나요? 저 꺾여, 아, 이쪽에는 없네요. 이쪽에는 없고, 삼 열 의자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돼 있고, 뒤쪽 삼 열과 이 열에는 선커튼이 있어요. 선커튼이 다 돼 있으셔서 굳이 좀 저렴하게 썬팅을 하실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 삼 열은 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꼭 여기 이제 탑승을 하셨는데 햇빛이 비친다 그러면 여기 올려버리면 되니까. 근데 운전석과 조수석과 전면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하시는 걸. 이 차량 저희가 이제 상품화를 하기 위해서 좀 핸들이 좀 꺾였었어요. 핸들 꺾인 거 제가 영상에 알려드렸죠. alignment도 다 봐놓은 상태고요. 드럼이 조금 떨었었어요. 드럼이 좀 떨었었는데 드럼도 연마를 다 한 상태입니다. 엔진오일, 미션오일, 드럼 연마 영상은 못 찍었는데 드럼은 연마해서 떨림은 다 잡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